아, 님들 얼마나 무더운 날씨에 힘드십니까? 하지만 우리가 어, 스탠스 프로젝트에서 서해든 동해든 남해든 이게 나와 있지 않습니까? 자, 오늘은 새우를 잡기 위해서 서해 뻘투망을 왔습니다. 뻘을 한번 비춰주세요.
네. 어, 물이 다 빠졌어요, 지금. 자, 이런 데서 어떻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오늘은 어, 뻘에서 뻘에 빠지지 않고 뻘 신발을 개발해 왔습니다.
네. 네. 오.
예, 그래서 어, 예, 어, 투망을 한번 테스트하러 나왔습니다.
발명왕인데? 네네.
많은 응원 부탁합니다.
네. 어디 출발해 봅시다. <laughs> 네.
일단은 빠진지 안 빠진지.
네네. <laughs> 신발이 아주 멋진데요?
예, 자, 빠지지 않습니다.
우와. 오! 오오오오.
자, 만약에 빠지면은 이렇게 들면 됩니다.
네. 오!
이렇게. 자, 이렇게 그, 이, 예를 들어서, 자, 자, 가보겠습니다.
오. 네. 우와.
예, 전혀 안 빠집니다. 한번 달려볼까요?
오! 달릴 수 있을까요? 달려라.
<laughs>
달려라. <laughs> 달려라, 용규.
야! 만두가 도망가고 있어요.
<laughs>
예, 전혀 안 빠집니다.
우와.
아, 자, 지금까지 한 십 미터 왔는데 어떻습니까?
네.
안 빠지잖아요.
오, 오, 예. 어때, 편안하십니까?
예, 예, 편안합니다. 편안합니다.
<laughs> 어, 좋은데요?
예, 만약에 앞에 안 들린다 그러면은 어, 여기 고정돼 있어요.
이야. 네. 예.
여기서 빼면 됩니다.
오.
자, 뒤가, 뒤가 안 빠진다 그러면은 자, 뒤쪽에도 이렇게 뺄 수가 있어요.
뒤를 또 당기고. 오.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이거 특허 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생각 중입니다.
예.
예, 여기가 지금 들어갔어요.
<laughs> 예.
자, 이렇게 해서 움직일 수가 있어요.
오. 예, 예. 오.
안 빠지죠?
예, 좋은데요?
예.
이야. 이런 걸 다 개발을 하시더니, 이야.
아, 디스코도 칠 수가 있어요. 아, 예.
<laughs> 하나, 둘, 하나, 둘. <laughs> 이야.
아, 지금 전혀 안 빠집니다.
예, 어우.
예. 아니, 걸음걸이는 약간 불편하지만, 아, 예.
예. 네. 어, 그래도 포프가 안 들어가니까.
아, 전혀 안 빠집니다.
오. 오, 좋아요, 좋아요. 오.
달려보겠습니다.
네, 오.
으아! 아, 이 정도면 달릴 수 있어요.
이야.
야!
<laughs> 와.
와!
좋아!
<laughs> 어, 이야, 예.
<laughs> 안 빠지잖아요. 안 빠지. 예. 제가 개발했습니다.
어, 네, 어, 이거 완전 특허 내야 돼요.
<laughs> 예.
오, 좋아요, 좋아.
어떻습니까?
예, 아주 좋아요. 와.
맨발로 만약에 들어가면 어떡할까요?
아유, 그러면 조개, 예, 예.
이만큼이야, 이만큼.
푹푹 빠지고, 조개 발 비고,
제가 여기까지 말부흥 피반 끝까지 걸어가 보겠습니다.
기어 다녀야 되지. 네네. 한번 걸어가 볼까요?
예.
아이고, 좋습니다.
아니, 너무 안 빠지잖아, 이거.
예.
예.
아주 편안하게 걷네요, 진짜.
예. 자, 좀 불편하지만 걸어보겠습니다.
예. 네.
예.
자, 하나, 둘, 하나, 둘.
자, 여기,
이야.
낙지, 소라, 잡는데 전혀 지장 없어요.
예. 예, 해루질하러 들어갈 때도.
예.
오, 오.
전혀 지장 없어요.
이야.
자, 여기 물길, 물 있는데도 들어갑니다.
네.
자, 전혀 안 빠져요. 이렇게, 이렇게 지르면 되니까.
오. 네.
이렇게.
오.
자, 전혀 안 빠져요. 아, 어떻습니까?
<laughs> 이야, 좋아요, 좋아.
거기에. 안정감이 어떻습니까?
네네.
자, 여기서 투망, 투망을 한번 던져볼까요?
와. 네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해서. 자, 오늘 흥미로운 이 뻘 신발을 가져왔는데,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아, 제 나름대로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네. 네. <laughs> 아우, 잘하셨어요.
아, 예.
야.
그래서 오늘 뻘에서 투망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예, 좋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자, 저의 뻘투망도 앞으로 어, 재밌게 할 수 있는 그런 어, 레저로 생각하시고,
예. 그러게요. 네. 야, 그것만 있으면은 뭐 이제 뻘투망도 많이 오시겠는데요?
예, 예. 앞으로 서해를 정벌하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많은 형님들이 제 말을 안 믿었는데, 자, 충분히 이렇게 서 있는데도, 자, 들어가지 않습니다.
네. <laughs> 예. 오. 네네네.
그리고, 자, 이렇게.
오. 예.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자. 우와! 오. 와, 서 있는 게 안정적이다 보니까, 야, 투망도 잘 퍼지고, 네, 투망도 잘 퍼지고, 이야.
예. 예. 아, 이게 빠지지가 않잖아요. 예.
뻘투망 한번 나가면은 기어다니느냐고 정신없었는데 이제 그것만 있으면 뻘투망 나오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뻘투망 천국입니다.
네, 완전 천국입니다.
<laughs> 만취입니다.
<laughs> 예. <laughs>
자, 이제 앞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예. 예, 그래도 먼 거리 왔잖아요.
네, 먼 거리 오셨어요.
지금 한 사십 미터 정도 걸어온 것 같은데 전혀 빠짐이 없습니다.
네네네, 맞아요. 예예, 오.
예. 자, 앞으로 한 오십 미터 걸어가 보겠습니다.
네네네.
출진!
출동!
자, 약간의 걸음걸이가 좀 불편하고 발목 부분이 좀 아픈데 이 부분만 <laughs> 좀 보완하면은 뻘투망 뻘에 걸어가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예. 그쵸, 아무래도. 예. 예. <laughs> 네. 예. 예. 어, 어.
예, 예, 예. 약간 보완하면 될 것 같아요.
네네. 야.
아, 근데 그러니까 이, 이, 이 뻘 속으로 전혀 묻힘이 없습니다.
<laughs> 예예, 맞아요.
예, 예. 달려가고 싶은데,
네, 맞아요. 달려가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은데 지금 그냥 천천히 가야지 달리다가는.
예, 예, 예. 제 나이가 육십이라 조금 힘듭니다.
<laughs> 네.
이해해 주세요.
<laughs> 네. <laughs> 시청자분들도 그걸 감안해서 봐주시길 바랍니다.
예, 예. 이거, 이거, 요, 낙지구멍 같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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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게. 예.
와, 도구가 있었으면.
예, 낙지구멍이 원래 푹푹 빠지는데, 자, 밟았습니다.
예. 예, 예.
안 빠집니다.
예, 안 빠져요, 안 빠져. <laughs> 안 빠져요, 안 빠져.
<laughs> 예.
어.
야, 그러니까 한 백 미터 정도 온 것 같지 않습니까?
네, 아, 백마다 왔습니다.
예.
예, 맞아요. 오. 와, 이렇게 걸어 들어가기 쉽지 않은데, 신발이 있으니까, 예, 신발이 있으니까 아주 그냥 뭐 편안하게, 예, 편안, 예.
전혀 빠지지 않습니다. 예. 그냥 내 몸처럼 자연스럽게 지금 이렇게 걷고, 예? 걷고 있습니다.
네, 편안하게 아주 걸어가시는 모습이 보이네요.
예. 약간의 불편함은 있죠.
그쵸.
발목이,
<laughs>
발, 발목이 너무 아파요. 이렇게 빠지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들면 됩니다. 이렇게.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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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잖아요.
<laughs>
이렇게 빼면 됩니다.
예.
전혀 안 빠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떻습니까? 더 가야 됩니까?
예, 좋아요, 좋아. <laughs> 네, 네, 예.
예?
우와.
평상시 같으면은,
그러니까, 어, 네네. 오! 무릎까지 막 푹푹 들어가네.
예. 자, 이런 데를, 자, 저 뻘신발을 신게 되면은 전혀 빠지지 않고, 자, 걸어갈 자, 봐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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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asps> 어이구, 야.
여기까지 왔습니다.
예, 푹푹 들어가 아주.
내 몸무게가 칠십삼입니다.
어머. 예. 네, 아이고, 몸무게까지 공개하시면서. <laughs> 오.
망치 몸무게 안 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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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asps> 이야.
그,
이러, 이러니 걸을 수가 있나. 거기다 장화까지 신으면.
막 이렇게 마음은 달려가고 싶어요.
예, 예.
근데 이렇게 푹푹 빠집니다.
예.
예, 버스만 이렇게 있습니다.
아니, 근데 지금 맨발인데도 그렇게 들어가는데 장화 신으면 이제 못, 못 걷는 거지.
예. 아, 장화 신으면 이 정도 들어갈 수 있어요.
예, 기어야 돼, 기어야 돼. 장화 신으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기어야 됩니다.
예, 예,
예, 기어, 기어야 돼.
예,
예, 기으면 이렇게 빨리 갈 수가 있어요.
예,
기지 않는 이상 힘듭니다.
예, 예. 장화 신으면 기어야 되잖아요.
자, 여기로 이제 걸어가려면은 이렇게 빠집니다.
예. 오, 어이구야. <gasps> 어.
아,
야, 용규 씨 이렇게 날렵하니까 걷지, 딴 사람 같으면 그 걷지도 못해요, 거기.
힘드니까 여기서 그만하겠습니다.
예. 예.
자, 가겠습니다.
오. <laughs> 자, 나오십시오, 이제. 오이고. 야. 오, 어, 이제 올라와 보세요.
아, 너무 힘듭니다만은 힘들긴 힘드네요.
<laughs> 이제, 예, 이제 올라와야지, 이제.
근데 약간의 발목이 너무 아픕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좀, 뭐랄까요.
예, 예, 예. 고, 예, 부드러운, 부드러운 쿠션 소재로, 예.
부드럽게, 어, 약간의, 어, 약간의
보완을 좀 해서, 예, 네네, 예, 네네네.
보완을, 보완을 해서 한 번 더 찾아드립니다. 망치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